Hola.
지금부터 왕초보 탈출 수강 후기 실루엣 인터뷰를 시작할게요. 1탄부터 3탄까지 완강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 박수! 소개를 먼저 부탁드릴게요.
선생님, 이름밖에 말할 게 없어요. 저는 이번에 시원스쿨 왕초보 탈출 1탄부터 3탄까지 수강한 20대 여성 블랑카입니다.
왕초보 탈출 1탄부터 3탄까지 수강한 모니카입니다.
이번에 시원스쿨에서 왕초보 탈출 1탄부터 3탄까지 수강한 30대 후반, 40대 초반 여성 아이고, <laughs> 미니언이라고 합니다. 어떡해.
그러면 이렇게 세 분 모시고 실루엣 인터뷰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. 익명이니까 최대한 진솔하고 보다 편안하게 인터뷰 참여 부탁드릴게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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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스페인어 왕초보 탈출을 듣고 진짜 왕초보 탈출을 했다. 진짜 왕초보 탈출을 하셨나요?
네. 예전에는 현재 동사만 하고 제자리에 멈춰있다 생각했는데 수강하고 나서는 이제 과거 동사랑 미래 동사까지 공부할 수 있게 돼서 왕초보 탈출했다고 생각해요.
저는 스페인어 드라마를 보면서 단어 같은 것도 가끔씩 들리고 아는 문장도 나오고
집에서든 미국에 있는 친구에게든 스페인어로 문장으로 얘기, 대화 몇 마디 할 수 있다는 거에서 왕초보 탈출했다고 생각합니다.
나는 왕초보 탈출 강의 내용에 전반적으로 만족했다. 하나, 둘, 셋. 어떤 게 가장 좋았어요?
저는 다니엘 선생님이 딱딱하거나 어렵지 않게 쉽게 설명해 주셔서 제일 좋았어요.
저는 그 강의에 나오는 오늘의 한 문장이라는 그 문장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문장들도 덩달아 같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, 또 가끔 선생님께서 옛날 스페인어가 아닌 현재 사람들이 쓰고 있는 스페인어도 이렇게 좀 추가해서 설명해 주시고, 그래서 그런 점에서도 되게 재밌었다고 생각합니다.
나는 솔직히 강의를 듣는 동안 존 적이 있다. 하나, 둘, 셋. 나는 오프라인 강의보다 온라인 강의가 더 좋다. 하나, 둘, 셋.
일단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아무 때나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
동영상 강의로 보면은 모르는 부분도 여러 번 다시 반복해서 볼 수 있다는 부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왕초보 탈출 강의를 주변인에게 추천할 의향이 있다. 하나, 둘, 셋.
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고 막막했는데 한강 한강 듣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거를 꾸준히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것 같아서.
주변에 스페인어 공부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 친구들한테 추천하고 싶은데요. 다니엘 선생님은 스페인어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 너무 어렵지 않게 쉽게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서 추천하고 싶어요.
왕초보 탈출을 완강하셨다면 풀 수 있는 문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틀린 문장은 ¿Cómo estás? Soy coreana. Estamos feliz.
3번.
3번. 3번.
오, 왜 틀렸다고 생각하세요?
아, 복수. 복수 때문에요.
그 완성된 문장을 읽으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
Estamos felices. 아, estoy feliz. Eres la mejor persona que he conocido 라는 문장이에요. 스페인어 왕초보 탈출 강의에서 배운 문장 중에서 언젠가 제가 꼭 말해보고 싶은 문장이었어요. 이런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스페인 친구가 생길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고 더 유창하게 말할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공부해보겠습니다.
앞으로 스페인어권 친구들과 막힘없이 대화하는 날이 올 때까지.
그 스페인어를 배우고 싶은 모든 분들이 이 왕초보 탈출 강의를 통해서 스페인어에 대한 자신감을 저처럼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.
Muchas gracias.
¡Ánimo!